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자동매매 타라시스템입니다. 당일 코스피 코스닥 시장 갭상승으로 시작해서 전반적으로 좀 상승으로 흘러가는 모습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당일에도 이 신고가 첫양봉이 등장한 종목으로 내일 등, 내일 시장에서 한번 확인해 볼 종목 두 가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종목 해인이라는 종목입니다. 해인이라는 종목, 미국과 중국이 계속해서 이 차 무역전쟁이 우려되면서 사이가 별로 안 좋아지고 있는데요. 그 와중에 이 희귀광물, 이 희토류주들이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희토류주 가운데서 이 해인이 또 광물을 취급한다, 이런 이슈에 더불어서 어, 희토류주로 분류가 되는데요. 해인이 당일에 이렇게 신고가 영역에서 거래 대금 같이 나와주면서 이렇게 첫 번째 양봉 등장을 했습니다. 어, 해인 당일 이십일 점 십육 퍼센트, 이십일 점 일육 퍼센트 지금 상승을 하게 되면서 어느 정도 좀 봉이 좀 크게 상승을 하게 됐는데요. 십오 분 봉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십오 분 봉상에서 오일선과 수렴하는 모습 보여주고, 그 다음에 한번 오일선 살려주는 모습으로, 어, 첫 양봉 등장할 수 있는 시그널 만들어주고 당일날 이렇게 첫 양봉 등장을 했습니다. 어, 고점 대비해서 한번 오천구백 원 아이, 오천구백 원 가격 저항선대에서 이렇게 매물들이 좀 나와주는 모습으로 이십, 십오 분봉 이십 선에 지금 조금 눌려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한번 십오 분봉 이십 선에서 한번 눌렸다가는 혹은 이렇게 갭하락이 조금 나와서 바로 들어 올려주는 모습으로 상승을 하게 된다면 내일 당장 분출을 할 수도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급발성으로 나온 이슈이기 때문에, 어, 추가적으로 상승폭 굉장히 크게 가져갈 수도 있는 종목이다 라는 부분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혹은 옆에서 쉬어가는 흐름으로 오일선 조금 끌어당긴 다음에 이렇게 오천 한 오륙백 원 부근까지 이렇게 오일선 끌어올려지게 된다면 위에서 쉬어가는 모습으로 이렇게 상승으로 꾸준히 상승을 할 수 있겠다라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다시 일봉으로 보시면 어, 매수가를 당일 종일 종가 부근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당일 종가 부근에서 어, 어느 정도 오천육백사십 원 정도에 진입을 해보시면 좋겠고, 오천육백 원 정도까지, 어, 이 쉬었다 가는 흐름에서 오천육백 원 가격 저항선을 이탈하지 않거나 이런 부분에서 쉬었다 가는 흐름이 나와줄 시에는 굉장히 좋은 흐-, 좋은 이 조정을 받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한 하루 이틀 정도간의 휴식 혹은 삼, 사일간의 휴식을 거친다면 오일선 따라오게 될 것이고, 그에 따라서 오일선 이평선 이탈 시 전체적으로 청산하는 전략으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목표가는 구천 원 가격 저항선대로 잡았습니다. 워낙 신고가 영역이기도 하고 앞전 이 앞선 고점 자체가 구천 원 가격 저항선대에 물려있기 때문에 구천 원 가격 저항선대 돌파가 일어나게 된다면 또 만 원 저항선대로 가는 흐름까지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에 따라서 이렇게 위에 꼬리들을 형성을 하고선 이렇게 큰 봉이 나와줬는데요. 어, 옆에서 이렇게 매물들을 좀 막아주는 듯한 흐름으로 뭐 요즘에 반도체 테마주들이 그렇게 움직여 주듯이 첫양봉 등장 이후에 옆에서 좀 쉬었다 가는 흐름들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고, 내일 갭상승으로 바로 분출이 일어나게 된다면 어느 정도 쉬었다 가는 흐름에서 재진입하시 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좀 유의해 보셔야 될 게 갭상승이 너무 강하게 나와준다 라고 했을 때는 어, 음봉으로 매물들이 나와줄 수 있는 흐름이 나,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고, 분출이 일어나서 분출이 일어났다가 음봉에, 음봉 전환이 돼서 비석 형태로 나와준 형태의 캔들이 출현한 경우 거래대금 꼭 확인하시고 어, 매집 분출과 청산이 그 한 봉에 일어나게 된다, 되는 것이니까요. 그런 부분 비석의 형태 캔들 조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해인 한번 말씀드려 봤고요. 그 다음에는 피에스케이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피에스케이 이 반도체 테마에 속해 있는 종목이고 뭐 쓰리디 낸드 테마에 속해 있는 종목인데요. 반도체 테마의 지속적인 강세 예상과 그리고 피에스케이의 실적 호조 전망 등에 당연히 이렇게 강세를 보여줍니다. 다른 이런 반도체 테마주들도 지금 변곡점 부근에서 첫 양봉 등장하고 이틀 쉬어주고 상승하는 흐름, 피에스케이도 마찬가지로 가져가고 있는데요. 지금 캐, 캔들을 보시면 매집, 그리고 이틀간의 휴식, 그 다음에 분출, 그 다음 거래일에 갭상승 조금 분출을 보여주면서 그 다음에 청산 시기를 맞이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매집, 휴식, 분출, 청산, 그 다음에 오일선 이탈하는 흐름까지도 이렇게 한번 보여줬는데요. 그 매물들을 갭상승으로 지금 반전갭으로 들어다 놓고 지금 첫 양봉이 다시 등장을 하는 모습입니다. 앞전이 걸려있는 매물들을 다 받아 올려주는 모습으로 거래대금 첫 양봉대랑 거의 조금 더 많이 나와주면서 첫 양봉 등장을 하게 됐는데요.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신고가 영역에서 매물들 다 집어삼킨 종목 같은 경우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다 싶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게 되, 되었습니다. 한번 십오 분 봉상으로 보시면 여기서 분출, 그 다음에 갭상승 나와서 위로 한번 오전에 강하게 밀어 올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매물들이 나와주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이 매물들이 나와주면서 오일선 이탈까지 나와주게 되고 그 오일선을 한 번에 들어 올리고 여기 지금 매물들을 다 소화해 놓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데요. 오일선 다시 회복해 놓고 다시 한번 이십일선까지도 백이십일선 위에 이렇게 자리하게 되면서 당연히 이렇게 밀어 올려 놓고 옆으로 쭉 횡보를 하는 모습으로 마무리가 됐는데요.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변동성을 조금 죽인 채 갭상승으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갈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겠습니다. 한번 차트를 보시면 어, 변동성이 커진다기보다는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갭상승해서 올라가는 느낌으로 상승을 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존재하고 그 반도체 테마에 있는 종목이니까요. 매수가는 역시 당일 종가 부근에서 한번 진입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느 정도 크게 지금 오일선 이탈하지 않고 오일선에서 오일선 살려놓는 모습으로 쉬었다가는 흐름이 나올 경우에 한번 진입해 보시면 좋겠고, 진입할 당시에도 이렇게 가격 저항선 때 지금 이만 오천 원 가격 저항선 때나 이만 육천 원 가격 저항선 때 한번 활용을 하셔서 진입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목표가는 이만 구천 원 부근으로 어, 다음 고점 부근이 있는 그런 가격 저항선대 한번 잡아보고 삼만 원 가격 저항선대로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고, 손절가는 마찬가지로 오일선 이평, 오일 이동평균선 이탈 시에 천천히 이렇게 변동성을 죽여가거나 변동성을 죽이면서 상승을 하다가 갑자기 변동성이 커지면서 상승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이익 실현해 주시고 이만 육천 원 가격 저항선대, 이만 칠천 원 가격 저항선대 이런 부분들을 이용을 하셔서 매물들이 언제 이렇게 쏟아져 주는지 뭐 확인을 해보시고, 이만 육천 원 가격 저항선대를 돌파를 하게 됐을 때 어느 정도 머무르지 않고 바로 이익 실현 매물들이 나와준다 라고 했을 때는 이만 육천 원 가격 저항선대에서 충분히 이익 실현, 이만 육천 원 가격 저항선대에서 갑자기 오버슈팅이 나와주면서 위로 지금 상승을 하게 되면서 뭐 중심 가격대 이만 육천오백 원 가격대까지도 이만 육천오백 원까지도 이렇게 중심 가격까지 머무르게 된다면 이만 칠천 원 가격 저항선대까지 보시는 걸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변동성을 꾸준히 이렇게 조금씩 줄여 나가면서 상승을 할 건지, 변동성을 키워가면서 급등을 했다가 이렇게 청산 시기를 맞이할지 뭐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옆에서 쉬었다 가는 흐름 꼭 한 번씩 확인을 해보시고 내일 시장에서 이 종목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혜인과 피에스케이 두 종목 말씀을 드리면서 당일 이렇게 두 종목 한번 내일 시장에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